비타민C를 알고 건강이 부쩍 좋아졌습니다. 저도 만성 비염 달고 살았는데 비타민C 먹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피오유키소는 거의 신의 한 수입니다. 하루에 비타민C 이십오 그램, 이만 오천 밀리그램이죠. 소금 만 오천 밀리그램, 십오 그램이죠. 어, 먹고 있습니다. 음식과 별도로 당뇨병과 고혈압이 있지만 약을 먹지 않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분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컨디션이 썩 좋은 편은 아니었다 라는 건데요. 비타민C랑 소금을 먹고 컨디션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적고 있는 거죠. 비타민C와 소금을 먹게 되면 일단 필요한 게 줄어든다. 필요한 게 줄어드는 이유는 소화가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비타민C와 소금이 만나게 되면 위산을 만들게 되고, 위산은 우리의 음식을 녹이게 됩니다. 소화가 되려면 음식이 녹아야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지금 이십오 그램, 십오 그램 이렇게 숫자로 보면은 굉장히 많아 보이죠. 이 사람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비타민C 이십오 그램은 뭐 그냥 적당한 양이다. 소금 십오 그램은 하루에 이분이 마시는 물의 양이 한 이 리터 이상이 된다면 십오 그램도 적당한 양이 된다. 마시는 물량에 의존하는 거죠. 소금을 많이 먹게 되면 물을 많이 마셔야 되고 많이 마시면 됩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사람은 또 소금도 많이 먹어 주어야 되는, 자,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물과 미네랄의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 비타민C를 알고 건강이 부쩍 좋아졌습니다. 나이 일흔이 다 되어 가는데 따로 먹는 약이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고생하던 비염에서 해방되고 이것만 해도 기적. 각종 피부염증이 많았는데 싹 다 사라졌습니다. 꾸준히 먹는 것이 행복한 것이고 내성이 없으며 몸이 청소가 되니 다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비타민C는 식품입니다. 비타민C를 모르는 사람이 불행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돈도 안 되는 비타민C 홍보 훌륭하십니다. 너무 싼 비타민C 소금 유산균, 이걸 먹고 병이 나으니 기득권은 골치가 아픈 것입니다. 이렇게 비타민C는 엄청난 좋은 기능을 한다라고 이분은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반대로 또 이런 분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비타민C 먹고 위장장애 왔다. 즉 비타민C 먹고 위장이 좋지 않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명확하냐라는 건데요. 비타민C를 먹고 이렇게 되어진다라는 거는 대부분 별로 없습니다. 마침 이분이 비타민C를 먹을 때 잘 못 먹었지 않느냐라는 건데요. 대부분 보면은 단백질입니다. 즉 육류나 이런 것들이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요. 마침 뭐 비타민C 먹을 때 그런 육류들을 같이 먹었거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결국 소화가 안 되고 위장에 문제가 생기고 그걸 이제 비타민C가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게 되는 셈인데요. 위장에 염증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식사 후에 비타민C를 영 점 오 그램이나 일 그램이나 이렇게 해서 조금씩 드시면 위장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집니다. 그래서 꾸준히 먹으면 튼튼한 위장, 웬만해서는 소화가 안 되는 그런 경우는 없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진다. 열심히 한번 챙겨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거의 매일 이렇게 생긴 거, 예, 이거를 하루에 한 십오 그램, 예, 그 정도 이상은 거의 먹고 있다. 대부분 보면 위장에 염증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비타민C를 먹었을 때 약간 속이 쓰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런 분은 식사를 하고 난 뒤에 먹어라. 저도 만성 비염 달고 살았는데 비타민C 먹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이 비염도 비타민C를 먹고 좋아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비염을 가지고 있으면 비타민C를 먹으면 다 해결이 되는 것이냐? 그렇지는 않다. 사람에 따라 비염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많이 다 차이가 납니다. 다 다르다라는 거죠. 여러 이유가 있다라는 건데, 만성 비염, 나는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평생 비염을 달고 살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비타민C 먹고 그냥 나와버려요. 자, 거기에는 핵심적인 건 뭐냐면은 내가 섭취한 단백질이 소화가 제대로 되어지지 않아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단백질이 우리 몸속, 즉 혈액 속으로 들어오게 되면 면역 반응을 심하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염이 만들어지고 있다. 비타민C를 드시고 소화가 잘 되어지면 비염이 어느 날 사라져버린다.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염이신 분 우선 뭐 비타민C, 예, 비염이 아니더라도 먹으니까 열심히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걸 또 읽어볼게요. 박사님, 저는 비타민C 메가도스 한 지 육 개월 지났습니다. 이번에 피검사를 비타민C 먹고 나서 해봤습니다. 결과는 혈압, 콜레스테롤, 당뇨 모든 수치가 떨어졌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육 개월 전 몇 달 먹었습니다. 콜레스테롤 약을 먹었다는 얘기가. 이번 수치 백구십 나왔습니다. 그런데 위장은 아직도 좋았다 나빴다 합니다. 증상은 오른쪽 배 부위가 불편하고 꼭 식도가 불편합니다. 자, 비타민C 먹고 혈압, 콜레스테롤, 당뇨 수치 다 좋아졌다. 하지만 위장은 아직도 시원하게 고쳐지지는 않았다. 제가 보기에는 소금을 좀 더 챙겨 드시고 소변의 염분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오도록 소금을 좀 더 많이 드시고요. 그 다음에 또 드셔야 되는 게 소화효소제도 드셔야 됩니다. 소화효소, 그 다음에 키토산 이렇게 같이 드시면 어, 위장도 훨씬 더 편안해지고 혈압, 당뇨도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불편한 곳 식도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위장에 문제가 있으면 위장이 좋아지지 않으면 식도는 잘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도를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위장의 문제를 해결을 해버리면 식도는 자연스럽게 좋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지금 드시는 비타민C, 그 다음에 유산균, 오메가삼, 키토산, 소화효소제 이런 것들도 같이 뭐 드셔보시면은 금방금방 좋아지실 것이다. 비오유키소는, 자, 여기 비오유키소가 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오유키소, 비타민C, 오메가삼, 그 다음에 유산균, 키토산, 소는 소화효소제와 소금입니다. 이렇게 드시면요, 위장이 굉장히 튼튼해집니다. 소화가 너무너무 잘 됩니다. 소화가 잘 되어지면 당연히 당도 떨어지고 혈당도 내려갑니다. 비오유키소는 거의 신의 한 수입니다. 그런데 키토산이 변비가 자꾸 와요. 키토산 먹으면 변비가 온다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유는 키토산이 수분을 머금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자기 몸무게의 오십 배 정도의 수분을 머금습니다. 이 키토산이 수분을 붙잡아 버리게 되니까 이 변비가 가끔 만들어지는 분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보면 물을 제대로 안 드시거나 염분을 제대로 챙겨 드시지 않는 분들한테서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더라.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키토산 먹고 변비가 오면 끊었다 먹었다 끊었다 먹었다 이걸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변비가 오면 끊고 괜찮으면 또 먹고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금방 괜찮아지고 나중에는 키토산을 많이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때가 온다 라는 겁니다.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